71kg.
가볍네요. 100km까지 싸우셨어야죠. 근데 그렇게 오래 숨어있다가 나중에 아이템 케이스 들고 갔으면은 재밌었겠다. 숨어있다가 다 나간 것 같으면 그때부터 레이더 잡고
그래야 되는데 죽었을 때 생각하면 눈물 나죠.
눈물 콧물 다 나죠. <laughs> 근데 아닌처럼 돈이 많으면 해볼만 할 것 같아요. 근데
뭐 가능해야지.
어차피 레이더 한 세 판 할 거 벌고 오는 거잖아요. 한 판으로. 시간 다 써도. 죽지만 않으면은 돈도 아낄 수 있고, 랩카드 비용. 뭐 아무튼 죽지는 않아야 된다. 이번
일단 레이더 상자에 자신이 없으면 못하는 거고.
빵빵하게 입고 가야죠.
그리고 그렇게 입고 죽으면 진짜 현타 오는 거지.
<laughs> 한 300 잃어버리는 건가? 풀개조 무게에다가.
그렇죠. 한 방에 그 정도 가죠. 7마리 잡았네.
나도 부계정에 있으면 아이템 케이스 부계정으로 받은 다음에 그런 짓 한번 해볼 텐데 어차피 꽁이니까요.
와, peacekeep quest가 없다 이제.
아, 그 PKK였어요 그것도?
네, 마지막 회네요.
아, 근데 25,000달러 진짜 많이 주네요. 응? 어휴,
하...
25,000달러면 M4 풀개조가 몇 개야?
마법사 갑옷인가? 새삥 하나 주워.
그 이름을 뭐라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마법사 갑옷.
이름이 레둣인데 뭐 그냥 편한 대로 부르면 될 것 같은데. 중요한가?
그거 발전한 게 중세기 기사. <laughs> 기사갑바.
존중하긴 하더라.
그니까요.
아, M4 탄창 개많아. 돌아버리겠다. 60발짜리 안 그래도 교환템도 썩어 넘치는데.
아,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, 인터체인지에.
아니, 포트 다시 보관.
아, 어떤가요?
포트.
아,
헬멧도 다시 보관.
안되겠다. 이렇게 된 이상 scav를 잡으러 간다. Scav 플레이할 때 scav 잘 안 잡는데. 아니, 이 비싼 카우보이 모자를 안 가져가지, 사람.
자리 칸당 비교하면 별로임. 생각보다.
아니, 큰일 났어요. 킬라인인데 어떻게 할 거야?
잡으면 되지. 개인의 질문이라고 하시나?
실수로 섬광탄을 줬는데 내 앞에 떨어뜨렸어.
킬라 잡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
아니, 섬광탄을 내 앞에 떨어뜨렸어. 내가 맞았어요, 지금. <laughs> 앞이 안 보여.
뭐 자주 있는 그거 아닙니까?
아! 이 scav까지 지랄이네. 킬라 잡았어요, 권총으로.
<laughs> 권총으로 잡다니 대단하신데?
살려줘. 킬라야, 빨리 회복해줘. 다 필요 없고.
리그에 있어, 리그.
그니까. 킬라 멍청하네. 권총에 죽네.
예전에 비해 좀 멍청해지긴 것 같긴 하던데 확실히.